저는 4년 연애 끝에 내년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인사드리자며 남자친구 집을 방문했는데 그날 본 풍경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. 첫 번째, 집안일은 오직 어머니 몫이었습니다. 아버님은 밥 차려라, 갈비찜 안 했냐, 과일도 안 사놨냐라며 계속 지시만 하셨고 말투는 거의 하대에 가까웠습니다. 저는 순간 이 집은 어머니가 절대 복종해야 하는 구조인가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, 식사 자리에서도 어머니는 따로 드셨습니다. 거실 정리한다고 하셨는데도 누구 하나 같이 먹자라는 말이 없었습니다. 가족이라면 함께 밥을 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모습이 낯설고 씁쓸했습니다. 세 번째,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무조건 애부터 낳아라, 아들 낳아야 한다라는 말이 이어졌습니다. 심지어 속도 위반도 환영이라며 젊을수록 아이가 똑똑하다는 황당한 논리까지 들었습니다. 네 번째, 집 문제였습니다. 아파트를 준다고 하시길래 혹시 명의 이전을 해주시는 건지 물었더니 5월 50씩 30년 갚으면 그때 바꿔주겠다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. 30년 된 구축 아파트의 리모델링 비용은 저희 부담이라는데 이게 과연 집을 해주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다섯 번째, 우리가 집 해주니 예단 예물은 잘 받고 싶다라는 말까지. 저는 속으로 집을 해주는 게 맞긴 한 건가? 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남자친구 여동생이 늦게 퇴근해 들어왔는데도 아무도 고생했다라는 말 한마디 없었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와도 관심조차 없는 분위기였죠. 그 모든 상황을 보면서 남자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과일만 먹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까지 더해져서 결혼은커녕 연애 자체가 회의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저만 이상한 걸까요? 아니면 이 집안 분위기가 정말 문제인 걸까요? 인사자리에서 본 풍경 하나로 제 결혼 계획은 완전히 흔들려 버렸습니다.